은혜로운 찬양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일 예배를 드리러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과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메신저 어플로 카카오톡을 사용합니다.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보면 재미나게도 연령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젊은 세대는 본인 사진이나 또는 애인, 가족 사진이 주로 올라오는 반면에 연세 드신 분들은 풍경이나 꽃 사진을 그렇게 많이 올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 어떻게 되어져 있습니까? 어떤 경우이든지 간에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자신의 삶을 드러내고 소통하려고 하는 마음, 자신의 삶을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프로필 사진을 올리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SNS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내가 어디를 가는지, 뭘 먹는지, 때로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고민이 있는지를 그런 사진들 한 장만 보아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분들 마음속에는 간혹 자신의 행복을 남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진을 보는 사람들에게서 아, 저 사람 참 행복하게 잘 살고 있구나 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싶어 하는 것이죠. 여러분, 누구에게나 그런 마음이 있고 어쩌면 당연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에서도 마찬가지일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믿음을 남에게 보여주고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이 있어 보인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내가 얼마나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또는 내가 이 직분에 맞는 삶을 살고 있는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거나 칭찬받을 때 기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확하게 또 우리가 신중하게 우리들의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행복이라고 하는 것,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과시하거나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조용하게 그 자체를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진정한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들의 믿음 있는 모습이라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한마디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 믿음으로 사는 존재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삶의 본질인 것이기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게 되면 그 삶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믿음을 날마다 흔들고 있습니다. 사탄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게 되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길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가져야지만 어떤 상황이나 어떤 형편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길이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길이 보이지 않으니 흔들리게 되고 믿음도 자꾸만 열심을 잃고 마음의 안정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 모두가 다 하나님께 마음을 정했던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중요하고 바쁜 것 또는 세상에 분주하게 살아가야 할 많은 이유들이 있지만 그 세상에 믿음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만 마음을 정해놓고 삶을 살았던 인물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다윗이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생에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정한 사람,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향하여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께 칭찬 들었던 인물이 바로 다윗이라는 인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62편의 그런 다윗의 믿음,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께 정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었고 하나님께 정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다윗이기 때문에 오늘 시편 62편 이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믿음을 그렇게 노래하고 있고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62편에 담겨져 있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정한 믿음을 가진 그 사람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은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인정하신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세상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마음을 두었으니, 하나님께 마음을 정했으니 세상에 어떤 유혹이 와도 어떤 고난과 아픔이 찾아오더라도 내 마음이 변하지 않는 마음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삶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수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왕이 된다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이전보다 훨씬 더 넉넉해지고 풍족한 삶을, 행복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윗의 삶은 고난투성이의 삶이었습니다. 때로는 원수들의 공격과 자식의 반역으로 도망자의 신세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잘못 때문에 자식까지 잃는 그런 어려움을 겪기도 했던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에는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정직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어떤 유혹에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다윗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고난의 순간마다 다가오는 거짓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찾아온다는 것은 그 고난도 큰 문제이고 아픔이지만 그 고난과 더불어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려고 하는 유혹과 거짓이 함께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본문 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겠느냐라고 하는 탄식입니다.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믿음이 흔들린다는 것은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자꾸만 내 마음을 움직이게 만들고 자꾸만 하나님을 향했던 믿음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악한 유혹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자신을 위협하고 어렵게 만드는 그 상황에서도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 삶에 내 보호막이 되어주고 내가 믿고 의지하고 있는 그런 존재인 담이나 울타리 같은 그것이 흔들리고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던 다윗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본문 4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갔는데 그곳이 영광과 은혜의 장소가 아니라 때로는 그곳에서 떨어지는 것이 위험한 상황이 되어짐을 다윗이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는 심지어 축복을 가장한 거짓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때로는 달콤한 유혹을 뿌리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한 번만 내 마음을 허용하면, 한 번만 내가 거기 거짓의 유혹에 발을 뻗기만 하면 지금의 상황이 나아질 수 있고 지금 어려움을 피해갈 수만 있다면 여러분, 누구든지 그런 거짓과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끊임없이 유혹과 거짓이 자신의 앞에 다가왔지만 하나님께 나는 마음을 둔 사람이고 거짓의 유혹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겠다라고 작정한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사는 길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과 거짓은 우리를 잠깐 달콤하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얼마나 참담한지. 우리가 그 유혹에 잠깐만 발을 헛디디기만 해도, 그것에 내 마음을 빼앗기기만 해도 그 결과가 얼마나 참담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견딜 힘조차 없을 것 같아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으로 사는 길입니다. 우리 몸에는 여러분 단단한 근육도 있고 부드러운 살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이 힘을 내고 어떤 부분이 능력으로 나타나게 됩니까? 단단한 근육이 흔들리지 않고 힘을 냅니다. 힘을 내려면 단단함이 기초가 되어야지만 그 단단함을 통해서 힘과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상황에 마음을 빼앗기고 흔들리는 연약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흔들리지 않는 굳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느 남자 집사님이 자신이 하던 사업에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이분이 고민 고민을 하다가 새벽 기도에 나갔습니다. 그렇게 새벽 기도회를 다닌 지 한 달쯤 지났을까요? 문득 새벽 기도 중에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자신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아, 내가 이걸 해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지혜구나. 그 아이템으로 새롭게 시작한 사업이 얼마나 잘 되었는지 모릅니다. 사업도 점점 확장되어지고 새로운 사원도 모집하고 그러다 보니 생활이 참 넉넉해졌습니다. 문제가 없어지고 자신의 삶에 이제 성공이라고 하는 달콤한 열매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바빠졌습니다. 새벽 기도는커녕 주일도 지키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어느 날 이른 아침 사업 확장을 위해서 투자자를 만나기로 하고 약속 장소로 골프장을 정했습니다. 골프 가방을 차에 실으려고 하는데 마침 그곳을 지나가던 목사님을 만나게 됩니다. 집사님, 어디 가시는가요?
아, 네 목사님, 제가 지금 급히 투자자를 만나야 했어요 하고는 급히 트렁크 문을 닫고 차에 타려던 차에 목사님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자신의 등 뒤에서 들리게 됩니다. 집사님, 오늘 주일인데. 차를 출발하고 운전을 해서 가는데 조금 전에 들었던 목사님의 음성이 자신의 귓전을 떠나지 않는 겁니다. 바쁘게 잊으려고 하고 바쁘게 살아왔던 자신의 삶이 지나가면서 오늘 주일인데 라는 그 말, 마음이 너무 복잡해졌고 불안해졌습니다. 결국 가던 그 길을 멈추고 투자자에게 연락을 하고 주일 예배 드리러 예배당에 와서 얼마나 회개했는지 모릅니다. 내가 사업 성공하는 일에 내 마음을 빼앗겼구나. 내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었구나. 여러분, 우리 더사랑교회 성도들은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찾아야 하겠지만 평안하고 성공의 시간을 지날 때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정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 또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 하나님과 무엇인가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예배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헌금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약속하겠습니다. 이렇게 봉사하겠습니다. 직분을 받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우리가 고백할 때 그렇게 약속했던 것, 여러분, 상황이 바뀐다고 해서 그것이 좋아지는 상황이든 그것이 나빠지는 상황이든 그 상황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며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한 우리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성공의 시간을 지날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은 늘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이 얼마나 많이 우울해하는지 모릅니다. 함께 울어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마음을 나누어 줄 사람이 우리 주변에 없어서 참 고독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대인들의 모습입니다. 그 결과 대화가 참 부족해졌습니다. 대화가 부족한 것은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TV 프로그램 중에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그램에서 오은영 박사님이 상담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대부분 비슷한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을 몰라주는 부모님 때문에, 내 마음을 몰라주는 가족들, 가족에게서도 소외당하고 가족끼리도 대화가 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가서 털어놓고 풀 수 있겠습니까?
가정 안에서 대화가 있어야 하고 마음을 나누어야 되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누군가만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을 텐데 그렇지 못해서 상처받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현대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 아이들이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학원을 다닙니다. 어린아이들로부터 어른들 모두가 참 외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줘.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고통을 느끼고 고독감과 소외감을 느끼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 교회 공동체도 점점 개인 중심이 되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예배만 드리고 조용히 예배당을 빠져나갑니다. 성도와의 교제가 없습니다. 아마도 대형 교회를 좋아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는 누가 귀찮게 하지 않는, 그냥 내 신앙만 지켜도 되는, 조용히 예배만 드리고 가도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모습이 더 좋아 보이고 더 익숙해진 우리들의 모습은 아닐까요? 하지만 여러분, 그렇게 교회를 다니면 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은 진정한 친교와 교제의 모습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때로는 성도들 만나는 것이 조금 불편하고 어려워도 함께 대화하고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삶의 영혼의 안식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상황이든지 중요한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또 성도와의 교제 속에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먼저 회복되어질 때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 누구와 대화를 하든 누구를 통해서 내 마음을 털어놓든 가장 첫 번째 전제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우선이 되어야 하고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늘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중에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통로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꼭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도 본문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다윗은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외로움을 느낄 때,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 그런 무력감 속에 살아가고 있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토했던 사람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마음을 토할 수 있는 좋은 친구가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친구도 우리의 가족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완전하지 않습니다. 서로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위로하고 위로받고 싶지만 인간은 한계가 있습니다. 친구는 만나면 좋은데 만나서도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음을 터놓았지만 돌아서면서 저 친구가 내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생각할까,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불안해질 때도 있습니다. 아마도 교회에 와서 성도들 간의 대화를 하고 만날 때도 이런 마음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조심하고 힘들어합니까? 내가 내 기도 제목을 얘기하고 내 마음을 알려주었지만 혹시라도 저 사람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나를 바라보면 어떡하나, 내가 부족하다고, 내가 연약하다고, 나에게 실수가 있다고 저 사람이 나를 그렇게 생각하면 어떡하나 라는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토하십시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만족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충분히 다 고백하고 토해놓고 나면 그 이후에는 우리가 어떤 관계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고 누가 나를 어떻게 이야기하든지 평가하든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알아주시고 나의 참된 위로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우리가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누구나 자유롭게 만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한 마음을 아십니다. 상처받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어서 끙끙대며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쏟아 놓으면 조용히 우리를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때로는 가족조차도 몰라주는 내 마음, 내 외로움을 들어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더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통해서 진정한 위로와 평안을 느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은 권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돈이 없는 사람은 그 마음에 늘 돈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힘이 없는 사람은 늘 힘 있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참 이상한 것은 돈을 가졌다고 해서 힘을 가졌다고 해서 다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를 가지면 둘을 가지고 싶고, 부족한 이 부분을 채우고 나면 또 다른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이고 우리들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허무한 존재인지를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본문 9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을 의지하고 권세를 의지하고 힘을 가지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모든 인생이 입김과 같고 또한 속임수와 같아서 저울에 달아도 아무런 무게도 나가지 않는 그 헛된 것에 내가 마음을 빼앗기며 살아왔구나. 아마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연세 드신 성도님들은 다 아실 겁니다. 우리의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면 우리가 젊었을 때 소중하게 생각하고 귀하다고 생각했던 것, 지금에 와서 돌이켜보면 헛되고 헛된 것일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 세상의 권세, 세상의 힘을 의지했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나를 지켜주지도 못했고 진정한 만족을 주지도 못했습니다. 사람은 입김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사람의 힘을 찾고 세상의 힘을 쫓아서 그것이 있으면 내가 행복해질 거야, 그렇게 되면 내가 인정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 11절 말씀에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능력은, 권세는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내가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 세상의 방법을 찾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권능밖에 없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외에는 우리에게 어떤 은혜도 없다라는 사실을 다윗이 알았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권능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세상의 권세와 힘을 찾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 하나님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의 권력, 세상의 물질, 세상의 소리가 의지하며 바라보는 것은 입김과 같아서 언젠가는 사라져버릴 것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고난이 끊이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우리에게 닥쳐와서 마음이 흔들리고 어려움을 느끼고 내 인생이 이것밖에 안 되나, 허무하구나, 아무것도 아니구나, 차라리 이 인생 포기하면 어떨까라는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힘으로는 이겨낼 수 없습니다. 많은 유혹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거짓 유혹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거짓된 속임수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세상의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고백했던 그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자랑할 것, 의지할 것, 믿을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 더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속이 좁은 사람들입니다. 속이 좁은 우리의 가운데 세상이 들어와서 자리를 차지하고 나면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올 공간이 없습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세상의 유혹이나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마음을 침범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만 충만한 우리들의 믿음이 될 것입니다. 사랑은 한눈 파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사랑만 그런 것이 아니라 믿음도 한눈 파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세상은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주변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라고 다짐하고 결단했던 여호수아의 믿음의 고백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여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여러분, 이제 우리 흔들리지 맙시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결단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더사랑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귀한 예배 자리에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말씀 들으며 믿음으로 결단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들의 생각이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이 나라와 이 민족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나라, 거룩한 가정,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 찬송 347.